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 가족들은 허탈한 마음으로 장례를 치렀습니다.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계셨고 남겨진 재산도 거의 없을 거라 생각했죠. 남은 건 빚뿐이라는 게 가족들의 공통된 생각이었습니다. 장례가 끝난 후 집 정리를 하던 큰아들이 낡은 서랍 속에서 작은 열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무슨 열쇠인지 알 수 없었지만 뒷면에 희미하게 창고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열쇠를 들고 오래된 창고를 열었을 때 가족들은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안에는 돈다발도 금은 보화도 없었습니다. 대신 깔끔하게 정리된 서류 뭉치와 봉투들이 있었습니다. 봉투에는 하나같이 아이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안에는 아버지가 수십 년 동안 차곡차곡 모아둔 저축 통장과 보험 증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옛날부터 몰래 도와왔던 이웃들에게 전해달라는 편지와 함께 내 자식들 그리고 남은 이웃들이 조금이라도 편히 살길 바란다는 글귀가 적혀 있었죠. 아무도 몰랐던 아버지의 숨겨진 재산은 거액의 돈이 아니라 가족과 이웃을 향한 오랜 시간의 사랑과 배려였습니다. 가족들은 결국 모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했던 아버지, 그가 남긴 진짜 재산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가슴 속에 새겨진 희생과 사랑이었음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